오늘 물건 충남 내포신도시에서 가장 번화가에 장사짜리 하나 보러 가요. 형님들, 오늘 물건은요, 이전에 천안 불당동 상가 몇 개 보셨죠?
네, 가격은 싸 보이는데 이상하게 손이 안 가는 상가들이었죠.
맞아요. 근데 그거는 아셔야 합니다. 경매니께 요 가격인 거지 공인중개사 찾아가면 감정평가금액 그대로 달라고 한다는 거죠.
근데 요즘에 왜 이렇게 상가 임장을 많이 다니시는 거죠? 이제 토지는 접었나요?
아이고, 부동산에서 상가는 체온계예요. 요즘 경매 시장에 상가가 늘어난다는 건 워치게 버티던 사람들이 하나둘씩 망한다는 거 아니겠슈?
오, 일리가 있는데요. 집 앞에만 나가봐도 죄다 상가 임대 붙어 있더라고요. 부동산 경기가 감기라도 걸렸는가 찬바람 불면 더 심해질 것 같아요.
아이고, 그럴 때는 김치찌개 시원하게 싹 잡숫고 이불 꼭 뒤집어 쓰고 있어야죠. 그러니까 좋은 물건이 있나 보시기만 하셔요.
그럼 보기만 해야겠네요. 일단 똥벼락을 맞는 건지 돈벼락을 맞는 건지 모르겠지만 한번 가봅시다.
구독, 좋아요 누르시면 꿀맛 같은 토지를 많이 보실 수 있슈. 김 사장님, 오늘 물건도 칼칼하게 정리해 주셔요.
오늘 보실 물건은 충청남도 예산군 삽교읍 목리 구백사십이 번지 내포에드가프라자 삼 차 일 층에 있는 백육 호 상가입니다. 대지권 십팔 점 팔팔 제곱미터 오 점 칠일 평, 건물 면적 칠십사 점 팔팔 제곱미터 약 이십이 점 육오 평이고요. 감정가는 구억 칠천만 원, 현재 삼십사 퍼센트까지 떨어져서 최저가가 삼억 삼천사백만 원입니다.
오메나, 이 짝에도 말이 아니네요.
근데 이게 진짜 감정평가를 제대로 한 게 맞나요? 여기도 감정평가사를 거꾸로 매달아 놔야겠는데요.
아이고, 매주마냥 그렇게까지는 하지 말아요. 감정가는 꿈이었고 경매가는 현실 아니겠습니까? 일단 위치 한번 보셔요. 내포신도시에서 번화가 중심에 위치하고요. 원래 내포라는 동네는 예산도 홍성도 아니죠. 주변에는 충남도청, 충청남도 경찰청, 여러 아파트들이 쫙 있고요. 그냥 시내 한가운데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관공서 밀집 지역이네요. 유동인구도 꽤 있겠어요.
기주, 사람은 어딜 가나 있어요. 근데 오늘 핵심은 어떤 사람이 있냐는 겁니다.
어떤 사람이긴요. 사람을 생긴 거나 가진 걸로 판단하시면 안 되죠.
아이고, 그런 말이 아니고요. 관공서는 사람은 많은디 그 양반들은 점심값은 카드로 긁고 저녁엔 집으로 곤방 가요. 사람 많은 데서 장사 쉬운 거였으면 지하철역마다 다 부자 나왔겠쥬.
그쵸? 그럼 지나가는 사람은 많아도 들어와서 머무는 사람이 없을 수도 있다는 거군요. 그런 곳이 장사하기 더 어려운 구조일 텐데요.
그럼요. 아주 컴퓨터가 따로 없네요. 다 왔슈. 요 짝에서 내려서 한번 보겠습니다. 우리 물건지는 메인 출입구에서 바로 좌측에 있고요.
오, 위치가 완전 기가 막힌데요. 큰 대로에서도 바로 보이고요.
현재는 요렇게 임대현수막이 붙어있는디 그새를 못 버티고 경매로 나왔습니다.
꿀벌님, 여기 안쪽이 열려 있는데요.
오메나, 누가 손잡이까지 다 뛰어갔나봐요. 그냥 아무나 막 들어와 제낄 수 있네요. 보시면 요렇게 우산이나 잡다한 물건들이 있고요.
꿀벌님, 이 담배꽁초 봐봐요.
이거 완전 흡연장이잖아요.
아이고, 주인 속이 월매나 타고슈. 임대문의는 없고 담배꽁초만 늘어나는 거 보면 답 나오죠?
임차인보다 흡연자가 먼저 자리 잡았는데요. 월세는 안 내고 연기만 내뿜고 가네요.
그쵸? 그거 말고는 내부는 전체적으로 깨끗한 것 같습니다.
옆에 벽이 가벽 같은 걸로 되어 있는데요. 그전에는 옆 가게랑 터놓고 쓰지 않았을까요?
보니께 그럴 수도 있겠네요. 여기 보시면 내부 화장실도 있고요. 변기에다가 뭘 했는가 건더기가 잔뜩 있습니다.
맛있게 점심 먹은 거 다 토할 뻔했잖아요.
그러면 바깥 공기 좀 쐬러 나가보자고요. 물건지는 육 차선 대로변에서 바로 보이는 일 층 상가고요. 통행량은 그리 많아 보이진 않습니다.
주변에도 술집이랑 임대문의가 많이 있네요. 생각보다 임차가 잘 안 되는 것 같은데요.
맞습니다. 요즘에 옛날 맨치로 월세 따박따박 나오는 상가는 잘 못 본 것 같아요. 그리고 그런 상가는 경매로 나오지도 않고요.
잘 되는 상가는 경매 나오기 전에 급매로 팔아도 금방 팔릴걸요. 그만큼 경기가 어렵다는 것 같네요.
기주, 저도 원래 토지만 보러 댕기는디 요즘엔 경매 물건으로 상가가 잔뜩 나오잖아요. 근데 가격도 헐값 수준으로 나오니께 말 다 한 거죠. 여기 안쪽에 안내판 보시면 체감되실 겁니다.
이거 뭐 거의 다 비어있는데요. 이게 다 공실이면 상당히 심각한데요.
말 안 해도 상황이 다 보이죠? 요런 상가들은 가격이 문제가 아니라 버틸 사람이 없었다는 증거예요. 워치케 월세라도 받으면 이자라도 갚을 텐디 그것도 아니니께 경매로 상 나오는 겁니다.
상가 분양 받는 것도 그렇지만 경매로 상가를 낙찰받는 것도 생각을 많이 해봐야겠네요. 웬만한 아이템이 아니면 정말 힘들겠어요.
그러면 주변 분위기 한번 봐봐요. 물건지에서 우측으로 가면요, 여러 고깃집과 술집이 쫙 있습니다.
상가들 간판이 다 삐까번쩍하네요. 삼겹살, 부대찌개, 손만두 등등 체인점인데 저게 유지가 될까요?
그거는 사장이 아니니께 저희도 모르죠. 김 사장님, 여기 봐봐요. 여기 컴포즈 커피도 있잖아요. 위치 하나만큼은 기가 막히다는 겁니다.
주변에 혐오시설은 없는지 분위기는 어떤지 한번 봐야 할 것 같은데요.
제가 왜 꿀벌이겠습니까? 날아서 보시죠. 김 사장님, 어때요? 뷰가 죽이죠?
꿀벌샷은 정말 장관이네요. 절경이고요.
그럼 간략하게 한번 더 말씀드립니다. 물건지는 충청남도 경찰청 북동측 인근에 위치하고요. 주변에는 주거용 및 상업용, 업무용 부동산, 상업 및 주거단지 등이 혼재합니다. 본건까지 차량 접근 가능하고 버스는 당연히 댕기고요. 동측으로 노폭 약 삼십오 미터, 남측으로 노폭 약 이십 미터 포장도로에 접하고 있습니다. 물건지는 총 칠 층 중 일 층 백육 호에 위치하고요. 전용 면적 이십이 점 육오 평 되시겠습니다. 실제로 보니까 어때요?
불당동은 사람은 많은데 지갑이 안 움직였고 여기는 지나다니는 사람조차 없는데요.
정확하죠. 보통 요런 데는요, 민원 보러 오는 사람, 잠깐 들렀다 가는 사람처럼 머물러서 소비하는 사람이 거의 없이요. 신도시 상가가 왜 무섭냐면요, 건물은 새건디 도로는 넓고 뭐가 많이 비어있어요.
그럼 나중에 시간만 지나면 되지 않을까요? 그 시간이 생각보다 길긴 하겠지만요.
그치요. 불당동은 이미 검증이 끝난 동네고 내포는 아직 생활권이 완성되지 않은 동네예요.
그럼 상가 생각은 접어야겠네요.
근데 장점이 딱 하나는 있어요. 행정 중심은 안 망한다는 믿음. 물론 그런 믿음으로 상가를 사면 버티는 시간이 길어집니다. 구독자 형님들 생각은 어때요? 불당불패 불당동이 백 배 낫다. 그래도 내포가 미래다. 지금은 상가는 아니다. 댓글로 자유롭게 남겨주셔요.
이 물건 좀 더 궁금한데요.
그러면 실장님이랑 같이 한번 살펴볼게요. 실장님, 나와주세요.
예, 물건 소재지 이렇게 있고요. 지목 대지입니다. 도시지역, 중심상업지역, 지구단위 계획구역에 묶여 있습니다. 상업지역은 토지 중에서도 가장 최고봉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저도 이런 땅 한번 가지고 싶습니다. 건물 등기부 보시면 이천십팔 년에 매매를 통해서 소유권 이전 받았습니다. 구억 삼천삼백만 원에 매매를 한 것 같고요. 밑에 쪽 보시면 근저당이 있습니다. 칠억 오천만 원 근저당이 말소 기준 권리고요. 아래에 있는 모든 권리들은 다 소멸되기 때문에 여러분들 걱정하실 게 전혀 없습니다. 해당 건물의 월세를 찾아보니까 일 층에 동향, 예, 저희랑 방향도 똑같습니다. 예, 면적이 조금 다른데요. 사십일 제곱미터의 월세 삼천에 백오십 정도 됩니다. 우리 물건지 면적은 칠십오 제곱미터입니다. 이 물건보다는 대략 한 일 점 오 배에서 일 점 팔 배 정도 큰 걸로 보이는데요. 면적을 월세로 나눠서 저희 물건지를 이렇게 대입을 해보면 월세가 대략 한 이백오십만 원 정도 나오는 것 같습니다. 상가 매매가 예상 가격을 한번 계산을 해봤습니다. 월세 이백오십만 원을 십이 개월로 곱해서 거기에다가 백을 곱한 다음에 예, 수익률 칠 퍼센트로 나눠주면 되는데요. 대략 한 이억 천만 원이 나왔습니다. 여기에다가 보증금을 더해주면 예상 매매가가 나오는데요. 요 정도 규모가 보증금이 삼천이었으니까 저희는 한 오천 정도 해보겠습니다. 예, 그러면 예상 시세는 한 이억 육천만 원 정도 될 것 같고요. 지금 현재 최저가에서 한번 유찰이 되면 적정 시세가 될 것 같습니다.
잘 들었슈. 맛집이네.
물건 번호랑 경매 일정은 언제예요?
물건번호 이영이사 타경 삼삼삼구구요. 이천이십육 년 일월 육일 대전지방법원 홍성지원에서 진행됩니다. 임장 영상 찬찬히 보시고 생각 좀 잘해보셔요. 자, 끝으로 부처가 이런 말을 했슈. 다른 사람의 기대에 맞추기 전에 자기 자신을 만족시켜라. 항상 건강하시고 다음엔 더 꿀맛 나는 물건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천안꿀벌이었습니다.